자, 뭐 이렇게 이런저런 이유로 오셨는데 사실 뭐 해외 취업에 성공한 또 다른 아주 글로벌 대표가 있습니다.
네. 어우야.
네.
예.
한국의 걸그룹으로 취업한 이래 올해 인기가 가장 많이 차오르고 있는 분입니다.
예. 아이구야.
네, 누굴까요, 과연?
네, 힌트를 다 드렸어요.
차오르고 있는 분이군요. 네.
인기가, 인기가 계속 그렇게 차오르면.
네. 정답은 피에스타의 차은우 씨입니다.
어. 예! 아. 아유, 차오루. 어, 젠틀맨.
네. 와. 네, 피에스타 차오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야, 이 분위기가 차오르네요.
네, 정말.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이 살아난다.
이야, 근데 일단 중국어로
네.
네.
자기 나라 말로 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大家好，我是 Fiesta 的曹露。안녕하세요, 피에스타 차오루입니다. 반갑습니다.
되게 좋아하네.
아, 어, 중국 대표로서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장난 아닙니다.
뭐가 장난 아니에요?
아, 원래 알았어요?
티비에서 많이 봐가지고
아,
어.
근데 오늘 봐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뭐 팬이라고 좀, 그럼 중국말로 좀 이렇게 인사를 좀 하세요.
그래요. 뭐, 중국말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
네.
你很高兴， 서로。
谢谢。
우리 저번 주에 배웠잖아요. 알베르토한테.
어, 좋아, 좋아.
你长得很像我以后的女朋友。
죄송해요, 제가 결혼했어요.
차오루 같은 분이 만약 이태리 베네치아에 도착했다. 어떻게 되나요?
공항에서 나가야 되잖아요.
네.
어.
그러면 여권 검색하는 아저씨가 바로
검색돼서.
거기부터.
바로 멘트 알고
아니, 여권이 보면서 제 나중에 여자친구랑 되게 닮으시다.
아,
보통은 이건데 그냥 보지도 않고. 내 미래 여자친구랑 닮았군요.
차오루 씨가 한국에 오신 지 벌써 십 년 되셨어요?
네. 십 년 됐어요. 네. 저 사실 중국에서 데뷔 한 번 했었거든요. 가수로.
음.
그래서 정규 일 집 내고 씨씨티비 신인상 받고 나서 이 집, 이 집 준비하는 중에 부모님 학교 다니라고. 그래서 한국을 좋아해서 한국에 와서 중앙대학교 다니고 있어요.
야, 근데 신인상까지 받았으면 대단한.
아니,
그러게요.
아,
차은우 씨는 바로 피에스타로 이제 캐스팅 돼서 한국에서 알바한 경험은 없죠?
네. 네. 아, 있어요.
어.
학교 다닐 때 맥주 바에서 일해봤어요. 그래서 음. 손님 없을 때 사장님 여자니까 같이 인터넷 쇼핑 즐거웠어요. <laughs> 그래서 한 달 사십만 원 버는데 거의 한 팔십만 원 인터넷에서 <laughs> 쇼핑해요.
어. 돈을 못 벌었네.
배보다, 배보다 배꼽 더 커졌어요.
어.
어.
아,
응.
저도 뭐 맥주집에서 서빙 해본 적이 있어요.
음.
주로 손님들이 이렇게 어떤 맥주 맛있어요? 하면은.
당연히 독일 맥주라고.
어.
저는 아마 지금 지구 멤버 중에 제일 많이 알바를 했을 것 같은데
어.
모르겠는데. 알베르토가 아니라고.
아, 제가 외국인 상대 핸드폰 판매하고
뭔가요?
어.
다문화 박물관 교육 선생님 하고 식당에서 서빙도 하고 한국 편의점에서 일을 해봤어요.
오, 어.
아,
와, 편의점?
편의점 알바?
근데 제가 알바했던 편의점이 지금 알렉스가 사는 아파트 일 층에
진짜? 만날 뻔했네.
알베르토 무슨 알바 해봤는데요?
이탈리아어 학원에서 이태리말 가르쳤었어요.
과외. 가르치고.
되게 행복한 알바였어요, 사실.
왜요?
왜냐면 학생 거의 구십팔 퍼센트 다 여자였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근데 어차피 대부분 다 패션이나 디자인 되게
사실.
그러네.
되게 행복한 알바였어요.
음.
저도 행복한 알바 한 적 있어요. 전국의 피씨방들이 아마 다 가봤을 거예요. 저는 피씨방 행사 많이 했었어요.
어.
제가 가기 전에 피씨방, 피씨방 사장님이 대회를 열어요. 그래서 제가 일 위 한 사람이랑 같이 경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학생들이 멀리에서 네, 저 보러.
멀리서부터 와서.
그래서 항상 행복했죠. 뿌듯했고.
어.
그때 피씨방에 기욤이 등장하면
진짜 그랬었어요.
그때 진 적도 있어요?
저 진 적이 있죠. 전 그 피씨방 행사하면서 이윤열 선수 만난 적이 있고 나중에 프로게이머 유명한 사람들 많이 만나봤었어요.
아.
음. 자, 본격적으로 이제 글로벌 대표 차오루 씨와 함께 이제 해외에서 먹고 사는 법에 대해서 토론을 해볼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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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안건을 좀 발표해 주실까요?
네. 자국을 떠나 해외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들 비정상인가요? 상정하고 싶습니다.
네. 아, 본인들 얘기네요.
아, 진짜 우리들 하니까 갑자기 진짜.
자전적인 내용이에요.
예, 예.
네.
자국을 떠나 해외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들 비정상인가요를 안건으로 상정 토론을 시작합니다.
음.
자, 자, 각 대표들이 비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셋.
하나, 둘, 누르세요. 본인들 포함한 알베르토 마크 모일로.
어, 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사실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점 오 퍼센트 우리 해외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계속 미국에 있고 거의 안 나가요.
거의 안 나가죠, 미국.
그리고 이 친구들 다 어느 정도 알게 되니까 우리 다 좀 이상하다. <laughs> 근데 진짜로 인정해야
좀 알고 보니까 이상하더라.
아, 그러네. 우리가 비정상회담이니까.
<laughs> 진짜 보통 사람은 아니고 특별한 성격이 있어야 이렇게 편하게 해외 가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물론 특이한 성격을 갖고 있어야 되겠지만은 우리가 이제 글로벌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뭐, 뭐 세계는 한 가족이다 말처럼 개인적으로 뭐 한국에 와서 여러 가지 어려운 게 많잖아요.
네네.
여러분도 다 뭐, 뭐 문화, 음식 다 이런 게 뭐 그런 거 극복하고 내가 여기서 성공하는 그 마음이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어.
뭐.
근데 저는 사실 한국까지 오는 사람들이 이탈리아 사람 많지 않아요. 대부분 이제 가까운 나라 가거나 아니면 미국 같이 뭐 이렇게 취업하기가 쉬운 나라로 많이 가는데.
다 스위스에 오잖아요.
스위스에 가요.
그리고 저 이탈리아로 돌아가면 마을로 돌아가면 친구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 그거예요.
뭐라고요?
어떻게 거기
왜 한국이야?
왜 한국 왜 갔냐고. 그것도 저 속초로 돌아왔잖아 또.
제 생각에는 그 자기 생활을 그 변화 주려고 보통 나가요.
네.
그 특히는 그 한국 경우에 그 사회로부터 압박 많이 받아서 피하려고
음.
음.
어, 나가는 마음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그 한국 여자라면 언제 결혼할 거냐, 이런 언제 아이가 낳을 거야, 낳으면 일 그만해야 된다고.
음. 음. 그런 압박들.
라는 말이 많이 네.
한국에서는 그런 압박들이 있죠.
프랑스에는 그런 건 전혀 없죠. 뭐, 너 몇 살인데 결혼하네 이런 얘기 안 하죠.
안 해요.
어우, 몇 살도 안 하고 결혼 안 하고.
왜냐면, 왜냐면 프랑스 사람들이 사실은 그 더 이상 별로 그 결혼하지 않아요.
아, 결혼도 안 하고 아예.
네, 결혼 안 하고 그
동거를 많이
어, 사실은
나이
음.
옛날에는 모르겠지만 요즘 하도 인터넷이 발전되니까 저희가 안개 넓어졌어요.
음.
아는 게, 음.
우무 안에 개군이 아니라 진짜 아, 진짜 많이 보고 그리고도 교통 발전하다 보니까 비행기도 빨리 가고 진짜 저희 옛날에 꿈 꾸지도 못하는 건데 지금 이룰 수 있어요.
개군이 귀엽네요. 네. 어.
그래서 저는 만약에 꿈이 있으면 그럼 나가고 뭐 다시 들어오고 그런 거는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해외로 나갈 수밖에 없는 나라들도 있고, 근데 해외로 안 나가도 되는 나라들도 있죠.
그렇죠.
파키스탄 같은 경우는 지금 개발 중인 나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 나라에서는 해외로 나갈 수밖에 없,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거기서 배운 걸 통해서 자기 나라를 또 개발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외국으로 많이 나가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인도랑 파키스탄은 그러면 지금 사이가 뭐 되게 좋진 않은 느낌이잖아요. 그럴 때 서로 이렇게 교류가 있어요?
인도는 한 나라, 수많은 나라 중에 한 나라거든요. 조금 역사적으로 보면은 인도 사람들이 와서 스파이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아, 틈만 나면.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좀 이미지가 좀 안 좋아지거든요.
아, 인도 스파이 문제가 심각해요?
스파이 아니더라도. 조금 심각해서 최근에도 한 명 잡혀가지고.
럭키 어떻게 된 겁니까? 인도 스파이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뭐, 뭐, 뭐 스파이라는 게는 누구 얼굴에 쳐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렵게 잡았대요.
인도 순수한 한, 한 국민은 잡아서 네가 스파이다 해서 감옥에다가 이십 년, 아니 이게 사실이에요.
아니, 인도 뉴스에는 아, 스파이가 아닌데 스파이 억울하게 잡힌.
그냥, 그냥 잡았다고? 억울하게
이거 인정, 이게, 이게 이십 년 동안 크게 사건이 되다 보니까 이천십삼 년에 파키스탄 한 감옥에 그 사람은 때려 죽었어요.
진짜?
어머.
어떻게?
그 내용으로 영화를 만들었어요. 사실이에요. 이거 제가 만든 얘기 아니에요.
이게 완전 틀린 말이거든요. 이게.
아, 영화가 나왔어요.
이게, 이게 왜냐하면 아니, 잠깐만요.
자, 일단 영화가 나왔고요.
이 왜, 왜냐하면은 며칠 전에 아니 며칠 전에 그 낚시하면서 파키스탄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잡혀가지고 바다에서 잡혀가지고 돌려 돌려
네.
낚시한 사람 스파이 아니에요.
보냈어요.
낚시한 사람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스파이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나라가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그 낚시하면서 잡힌 사람들도 스파이로 만들 수 있었잖아요.
이거, 이게,
근데 아니었어요. 근데 최근에 인도의 군인 군인 대표였어요. 그 사람이 군인 어떤 좋은 랭크를 하고 있었던
어.
지위를 가진.
분이 이제 파키스탄으로 와서 이제 스파이의 일을 하고 있었어요.
신기한 게 그 사람이 파키스탄에서 군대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어머! 인도의 그...
인도의 군인이 파키스탄 군대에서 일을 하고 있다.
군사력에 대한 스파이.
네.
완전 그러면 제가 거꾸로 이렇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히드 씨가 생각했을 때 파키스탄 간첩이 인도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모르겠어요. 뭐 있을 수도 있죠.
이런 거 모르는 거예요.
아니, 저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보세요. 파키스탄에서 낚시로 해서 감옥에 있는 인도인 숫자가 천사백 명이에요.
네. 네.
지금까지 지난 십 년 동안. 이분들은 간첩이 아니에요. 근데 이 나라의 정치자들은 이 권을 하나 가지고를 하는 겁니다.
어.
그 낚시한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우리가 가볍게 얘기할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 저는 처음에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를
우리는 서로 경제적으로 좀 도와주면서 나갔으면 좋겠는데 진짜 마음이 아파요. 이게 이런 이미지가 생겼으니까 저는 진짜 인도 사람들이 와서 파키스탄 사람들 가서 서로 경제적으로 잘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일단 문화 이렇게 뭐 연예 활동하는 사람들만 파키스탄에서 좋아하고 하면은 인도 사람도 좀 자리 만들어주고 했으면은 좋겠어요.
오.
근데 아마 인도 영화 배우들의 팬가 제일 많이 있는 나라는 파키스탄.
자히드 씨가 인도 노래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저번에 불렀는데 진짜
네.
저는 엄청 어렸을 때부터 인도
훈훈하게 마무리가 됐네요.
언제 두 분이 같이 인도 노래 하시는 모습.
그래요.
कभी यादों में रहना
कभी अलविदा ना कहना.
자, 올해 초에 고용노동부의 발표에 따르면 작년 한 해 취업을 위해 한국을 떠난 사람이 이천구백삼 명이래요. 그러니까 전년도에 비해서 칠십삼 퍼센트가 늘었다고 하는데 각 비정상 대표들 나라에서도 해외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좀 많은 편인가요? 굳이 해외 취업 좀 생각 안 하는 나라는 미국인가요, 그러면?
네, 그런 게 있잖아요. 보통 서울에 있으면은 서울 일자리 없으면 뭐 해외 가야 되나 아마 생각할 건데, 근데 미국은 뭐 뉴욕에 일자리 없으면 뭐, 뭐 엘에이 간다, 뭐 시카고 간다, 아니면 갈 도시 많고 오십 개 주 있어서 그 나라 안에서는 다른 일자리 구할 수 있다고.
어. 음. 하긴 뭐.
미국 사람들 해외 취업을 안 하는지 다른 이유 있잖아요. 미국 사람들 다른 나라에서 살게 되면 그래도 미국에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아, 맞아.
그거도
네.
장난 아니야.
그거는 해외로 안 가는 이유는 아닌 것 같지만 그거는 마, 그 세상에
딴 나라 사람들 왜 미국에서
네.
그 한 두 개 나라 정도 그렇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 그렇게 돼
아니, 사회 서비스를 전혀 이용하지 않는데 세금을 내야 돼요?
전혀 이용하진 않다고 생각하진 않은 게, 예를 들면 여기 뭐 대사관 통해서도 아니면 뭐 큰일 있으면은 저를 지켜주는 뭐
그럼 지금 마크 세금 내고 있어요?
둘 다 뭐 한국,
마크 한국에도 내고 미국에도 내고.
아, 진짜? 처음 알았네.
한국에도 내고 미국에도 내고 한옥마을에 살고.
어. 스위스도 많이 안 나가죠?
스위스는 아주 잘 사는 나라고 일자리가 많아서 네, 나갈 이유가 별로 없고 그래서 스위스 사람들 해외 취업하는 게 보다 외국 사람들 고용할 수밖에 없는 상태예요.
많아요.
아.
사실 스위스의 인구가 이십사 퍼센트 정도 외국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거의 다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 사람이고.
프랑스 사람들이 그 해외에 가는 젊은 사람이 이백만 명 해외 취업하고 있어요.
이백만 명이?
네, 지금은. 근데 이탈리아보다 독일보다 숫자는 적어요.
맞아요.
프랑스는 그 좋은 나라이라서 아마 사람들이, <laughs> 네, 사람들이 보통 계속 그 프랑스에 살고 싶었는데 졸업하고 나서 취직할 때 면접관이 전공에 너무 신경 쓰니까 다른 분야에 일하고 싶으면 별로 기회가 없어요.
네.
아, 프랑스에서는?
네, 프랑스에서는. 그래서 미국이나 영국에 가면 학사에 탔어요? 아니면 석사에 탔어요? 아, 그럼 똑똑한 사람이에요. 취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문제도 있어요. 그 프랑스 사람인데 아프리카계라서 인종차별
네.
음.
그 받을 수 있어요.
어.
그런데 해외에 가면 전혀 없어요.
음.
프랑스 사람이라고 해요.
아니, 프랑스는 뭐 관용의 나라라도 뭐 차별이 네.
그게 뭐 평등 박애 막 이러는데.
차별이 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아직.
알다가도 모를 나라가 프랑스.
인도도, 인구가 뭐 십이억이나 되다 보니까 당연히 해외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인도도 되게 많이.
주로 미국 실리콘밸리나 이쪽으로.
뭐 그쪽에 아무래도 아이티 관련 스타트업 회사가 많고 또 영국 같은 데도 이 언어 소통 이런 게 다 되니까,
네.
가능하니까.
선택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영어권 나라에서는.
음, 그렇죠. 저는 닉한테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독일도 살기가 되게 조건이 좋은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보면은 인도에 독일 사람들 진짜 많이 취업에 나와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그거 왜, 왜 그런 것 같아요?
그거, 그거는 취업하러 가는 거 아니고 독일에서 요즘 인도랑 무역하기 좋은 기회 있으니까 독일 회사들 인도에서 사업하고 자기 독일 있는 직원들 보내는 거예요.
대기업에는 당연히 뭐 인턴 이런 거 많이 오지만은 요새 다양한 직업 갖고 있는 사람 많이 오더라고요.
음.
뭐 발리우드 영화 이렇게 약간 뭐 춤출 때 배경으로 이제 거의 외국인 나오잖아요.
음.
그것도 하고 또 네, 배경으로 그리고 또 외국 같은 거는 파티 플래너.
되게 힘들 텐데 그거.
뭐 이제 여름에 이제 뭐, 뭐, 뭐 풀 파티 이런 거는 또 다 그런 파티 플래너도 하고.
파티 플래너.
독일 사람들이 파티 플래너예요? 인도에서?
되게 재미없겠다.
아, 국내에서 억눌린 걸 거기서 푸나 보다.
아니, 독일 사람 뭐, 뭐, 놀, 놀기 싫어하는 이미지 도대체 왜 있는지 이해가
놀기 싫어하는 게 아니라 재미없게 노는 이미지가 있어요.
요즘 유럽에서 베를린은 클럽 때문에 핫한 place요.
네.
그 독일에서 놀기가 재미없다는 말이에요.
눈이 이만해져서 이게.
뮤지션들도 그렇고 연예인들도 되게 많이 모인대요.
오.
저희가 제가 십 년 전에 제가 떠났을 때 해외로 나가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 엄청 많아요.
음.
어.
매년 십만 명 이상 해외로 나가고 미국은 가장 가고 싶어 하는 나라예요.
아.
왜요?
그러니까 이탈리아 대학교에서 박사 과정까지 하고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연구하면 돈을 못 받아요.
어.
근데 미국은 다섯 배, 여섯 배 주니까 대부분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제 박사 과정까지 하고 바로 미국 대학교 가요.
아. 유학을 하는구나.
인재 유출, 뭐 돈의 유출이라고 하는데 문, 큰 문제예요.
네. 근데 사실 이렇게 우리나라의 고급 인력이든 뭐 사람들이 자꾸 나가는 게 나라 입장에서는 그냥 신나는 일만은 아니거든요. 좀 해외 진출에 제한을 좀 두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음. 네.
개인의 자유에 한계를 두고 그렇게 못 나가게 하는 것보다 정말 더 좋은 기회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오 년 동안 해외 살다가 돌아오면 세금 공제 많이 해줘요.
뭐
세금.
소득세 거의 삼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정도.
아무것도 안 해도 오 년은 살다가 와야겠다. <laughs> 중국도 약간 돌아오는 사람들에게 혜택을 좀 준다고요.
예. 해외에서 지금 계시고 있는 외국분들이 만약에 중국에서 사업을 할 때가 최대한 거의 일억 칠천만 원, 팔천만 원 정도 사이가 가까이 왔다 갔다 해요.
네.
네.
첫 번째는 혜택 주는 거 그 사무실에 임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천년도에 무료를 하고 그 전전이 또 돈 받으라고 해요.
어.
음.
그 또 하버드에서 졸업하는 고급 인재들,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 돌아오는 경험이면 더 많이 해줘요.
완전 고급 인력은 이억 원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그래요.
네.
사실 우리나라는 약간 이민자부터 약간 만든 나라라서 뭐 법이든 그 뭐 투자 시스템이든 다 약간 risk taking 사람을 위한 만든 시스템이라서 그래서 되게 쉽게 창업해서 무슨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내가 성공할 수 있다.
어.
그거 되게 강해서 한국 사람들도 아이디어 있으면 가서 창업할 수 있고 성공한 케이스도 많아요.
근데 역으로 이제 우리나라도 스타트업 회사나 이런 거 관심 많잖아요. 그 마크가 보기에는 우리나라는 미국에 비해서는 확실히 그런 게 좀 창업하기나 이런 게 아직은 좀,
이제 그 시스템 지금 한국에서도 되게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응.
뭐 면접 보러 오잖아요. 뭐 이력서 보고 아, 너 뭐 스타트업 해봤는데 창업해봤는데 실패했다. 그 미국 입장에서는 야, 그거 통해서 되게 많이 배웠겠다.
응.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아.
오히려
너 용기 있다.
어.
더 채용하고 싶어요, 사실.
아, 이거 되게 중요하다.
근데 여기는 아직은 그거 보고 아, 너 왜 실패했지? 약간 그런 약간.
어, 망한 이력이 있구나, 이렇게.
아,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네요.
되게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럼 실패를 열 번 해서 가면 어떻게 돼요?
예. 우와.
이야!
이야, 씨.
브이아이피!
도전 정신이 대박이다.
그러니까 야구로 치면 이제는 칠 때가 됐다잖아.
예.
어, 그렇지.
미국의 앵그리버드 만든 사람이 사십 몇 번 실패하고 이 게임 이제 나온 거예요.
아.
사십구 번인가?
좋다, 그런 사례. 음.